천일은 로건 변호사를 배려해 자신의 사건을 짧고 핵심적으로 정리해 설명했다. 로건 변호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말씀하신 사건은 민사와 형사 두 방향 모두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증거가 충분하다면 상대가 변제 능력이나 용도를 속인 정황을 근거로 사기죄로 형사 고소하는 것도 가능해요.
그는 이어 설명을 덧붙였다.
그리고 기소가 되면 형사재판부에 배상명령도 신청할 수 있어요. 배상명령은 민사 판결을 형사재판과 함께 받을 수 있는 절차인데 피해자 입장에선 시간과 비용을 들이지 않고 민사재판까지 끝내는 셈이죠. 게다가 상대방이 동종 전과가 있거나 집행유예 기간 중이라면 형사처벌에 민감하니 합의를 위해 돈을 마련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로건 변호사는 단호하게 현실을 짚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형사 입증을 위한 증거가 부족하다는 점이에요. 이 정도 증거로는 형사 고소를 하더라도 불송치 결정이 날 확률이 높고 이에 대해 이의 신청을 하더라도 결과를 뒤집긴 어려울 겁니다.
그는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덧붙였다.
지금 상황에서는 민사로 가는 편이 더 현실적입니다. 비록 차용증은 없지만 계좌이체 내역과 카카오톡이 남아있으니 민사는 충분히 진행할 수 있어요. 그리고 상대방의 이름과 과거 주소지만 알아도 법원에서 주소 보정 명령을 받아 상대방의 주민등록초본을 발급받을 수 있고 그럼 현재 주소 확인도 가능합니다.
천일의 눈빛이 점차 집중되자 로건 변호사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제시했다.
지금으로선 정식 소송보다 법원의 독촉 절차인 지급명령 신청을 먼저 해보시길 권합니다. 절차가 간단하고 비용도 적게 들고 법원 결정도 보통 일주일 안팎으로 빨리 나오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지급명령이 확정되면 확정 판결과 같은 효력을 가집니다. 이걸 바탕으로 부동산 강제경매, 예금 압류, 급여 압류, 동산 압류, 재산 명시, 재산 조회, 채무불이행자 등재까지 모든 강제집행 절차도 가능해집니다. 물론 상황을 보고 가장 효율적인 강제집행을 선택해야겠지만
나아가 로건 변호사는 조심스럽게 한 가지를 덧붙였다.
다만 상대방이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면책을 신청할 경우 결국 정상적인 채권 회수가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채권자 입장에선 억울하지만 현행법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마지막 조언을 건넸다.
이래서 돈을 빌려줄 땐 근저당 설정 같은 담보를 잡거나 신용이 확실한 연대보증인을 두는 게 안전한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안 되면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돈 거래는 안 하는 것이 최선이고요.
천일은 고개를 끄덕였다. 변호사님 말씀을 들으니 이제야 제 상황이 좀 정리되는 느낌입니다. 제가 너무 허술하게 빌려준 것 같아요. 잠시 침묵이 흐른 뒤에 천일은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변호사님께 제 사건을 의뢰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지급명령 신청서 작성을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그리고 실례가 안 된다면 비용도 좀 여쭤봐도 될까요?